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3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나는 수집한다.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정수가 많다. 나는 따른다. 변화가 온다. 정수가 모자라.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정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나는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모든 것은 변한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모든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정수가 모자라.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베스핀 간헐천 위에 배치해야 한다.
나는 변화. 정수는 내가 갖는다. 변화할 시간이다. 멀바르가 준비됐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보고 있다. 나는 정수가 모자라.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힘을 보태라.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그대의 무리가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정수는 내가 갖는다. 다크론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알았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변화해야만 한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정수가 흐르는 곳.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벌레가 많이 준비됐다. 좋다. 정수가 나는 수집한 레백이 다시 강해졌다. 적들이 많다. 간다. 나와라, 벌레야. 모든
지금 파괴된 화성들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가 50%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 일을 해냈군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나와라, 벌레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고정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몰발의 휴식이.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나는 수집한다. 나는 변화한다. 적들이 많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나는 따른다. 변화할 시간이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이제 다크룬을 볼 수 있다. 변화가 온 정수는 내가 간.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노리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나는 수집한다. 적들이 많다. 보고 있다. 간다.
끔찍한 소식입니다. 일꾼 하나가 저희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또 다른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것은 변한다. 적들이 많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많다. 모든 것은 나는 수집한.
변화가 온다. 다크름이 다음 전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아무리 말씀드리자면 정말 훌륭한 전투였습니다.